네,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clears throat> 불법승 삼보께 진심으로 귀의하오며 효산선원의 자한스님, 운심사의 용보진우스님, 그리고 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조상님들의 은혜를 함께 기리며 몸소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법우님들께 불보살님의 자비로운 가피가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이 삼재의 성스러운 공간은 우란분절 경전에 이르기를 목련존자가 아귀도에 고통받는 어머니를 구원하고자 한 그 지극한 효심의 불씨가 이어져 내려온 부도의 장입니다. 부처님께서 우란분절 첫 글귀에 분명히 밝혔습니다. 실세 부모가 고통의 바다에 빠졌을 때 자식이 마음을 다하여 제를 올리게 되면 그 영혼은 즉시 고통에서 벗어나리라 라고 말씀하셨으니, 지금 우리가 한 줄기 향을 들고 한 그릇의 공양을 올리는 이 순간이 조상님들의 생사고해를 건너게 하는 구원의 뗏목이 됨을 깊이 새겨야만 하겠습니다. 지장보살 본원경은 이를 더욱 엄숙하게 증명하시어 조상을 공경하는 마음이 지극한 집안에서 지장보살이 머무시니 재앙이 물러가고 복이 스며든다고 경계하셨습니다. 오늘 이 삼재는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우리 가문의 뿌리에 생명수를 부어넣는 성스러운 인연입니다. 효산 자한스님의 청정한 선정이 금강경의 응무수주 이생기심을 선연하시고 용보스님의 위력한 진언이 대비주 다라니의 광명으로 영가들의 길을 밝히시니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는 두 분 스님의 가피 아래 전무후무한 공덕의 바다에 빠져들었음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법화경 방품편에서 말씀하시기를 일체 세간의 법은 모두 부처의 방편이다라는 가르침처럼 지금 여러분이 손에 쥔 염주 하나, 합장한 두 손, 흘리는 땀방울 하나하나가 모두 조상님 극락왕생의 인연으로 화하리라 확신합니다.
법우 여러분, 우란분 삼재의 공덕은 법화경 보문품에 실린 그대로 하늘과 땅이 한계를 알지 못하나니 참회한 이는 삼세의 업장이 소멸하고 오복이 저절로 모여들리라 하였습니다. 이는 결코 공한 말씀이 아닙니다. 아침 공양 한 그릇에 세수를 덜며 실세 조상께 이 공양을 올립니다 라고 염하는 작은 실천이 부처님이 아함경에서 설하신 한 쌀에 한 알의 쌀이 천석의 복을 이룬다는 이치를 이루며 저녁의 등불 하나를 켜서 일체 영가에 이 빛으로 생사의 강을 건너소서 하고 기도할 때면 화엄경에 일미진중 함시방이라는 경구가 살아 움직입니다. 우리는 오늘 백중 사십구 일 천도 삼재를 맞아서 영가들의 극락왕생을 발원하는 이 귀한 법석에서 법우님들과 함께 부처님 가르침을 되새기고자 합니다. 우리가 모인 이 백중법회는 단지 전통적인 의식이나 연례적인 행사가 아닙니다. 이는 생사윤회의 이치를 되새기고 나의 삶과 죽음을 반주하며 살아있는 나와 이미 떠난 영가가 마음과 공덕으로 다시 이어지는 자비의 다리이자 정성의 도량입니다. 백중은 한자로 우란분절, 산스크리트어로는 울람반나에서 유래했습니다. 거꾸로 매달린 고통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으며 지옥에서 고통받는 중생들, 특히 법우님들의 선망 부모와 조상, 일가 친척, 태중낙태 수자령 영가들의 해탈을 기원하는 대단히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불설 우란분경에 따르면 목련존자가 자신의 어머니가 지옥에서 굶주림과 고통에 시달리는 것을 보고 그 극한의 슬픔을 부처님께 아뢰자 부처님께서는 백중날 출가 수행자들과 스님들께 공양을 올려서 그 공덕을 회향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지금 우리가 지극정성으로 봉양하고 있는 사십구 일 천도의식은 단지 돌아가신 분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정화의 길이고 나의 업장을 소멸하고 부처님의 가르침인 자비를 실천하는 수행의 길이기도 합니다. 법우 여러분, 살아있는 이가 죽은 이를 위해 진심으로 수행하는 공덕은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 법회에 참석하신 여러분의 기도 한마디, 염불 한 구절, 공양 한 그릇 모든 것이 진심에서 나온다면 그것이 바로 영가들에게 닿는 가장 지극한 공덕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지극한 마음으로 부르면 허공이 진동하고 진실한 서원이 있으면 삼천세계가 응답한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도량에서 부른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 나무 대원본존 지장보살이라는 한마디 염불도 그 마음이 정직하고 자비로우면 무량한 세계에다 중생을 구제하는 커다란 힘이 될 것입니다. 선망 부모란 단지 돌아가신 부모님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생의 부모, 인연의 부모, 은혜의 부모님까지 모두를 포함하는 말입니다. 수자령이란 낙태된 태아나 태중의 생명들, 그리고 이름 없이 잊힌 이들을 가리키며 무주고혼이란 기댈 곳 없이 떠도는 외로운 영가들을 의미합니다. 이 모든 존재들은 누군가의 가족이었고 친구였고 이웃이었고 나의 전생의 인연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이름을 부르는 순간 그 인연은 다시 피어나고 자비는 다시 세상을 환하게 비추게 될 것입니다. 불심사에서 입재 및 초재를 시작으로 삼재, 오재, 막재, 합동 천도제에 이르기까지 사십구 일간의 천도 기도를 여법하게 봉행하고 있으며 각 제마다 설판 공양 올려주신 법우님들의 정성이 더해져 큰 공덕을 이룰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오늘 삼재는 그 중에서도 중심에 해당되는 날로서 사십구 일 중간의 시점에서 다시 한번 원력을 다잡고 정진을 이어가야 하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오늘 이 도량에 모인 우리는 단지 고인을 애도하는 것을 뛰어넘어서 우리의 삶의 뿌리를 돌아보고 나의 업을 참회하며 마음의 자비를 넓히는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죽은 이를 위한 기도가 곧 살아있는 이를 위한 수행이며 그 수행의 회향이 나를 밝히고 가문을 밝히고 사회와 세상을 이롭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가는 곳마다 인연을 맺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순간 그 정성은 영가들에게 길이 되고 나에게는 큰 복이 될 것입니다. 누군가를 위해 기도할 수 있는 마음, 그것이 바로 보살의 씨앗이며 오늘 백중의 진정한 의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법우 여러분, 오늘 이 도량에 모이신 모든 사부 대중들께서는 이 삼재를 계기로 다시 한번 부처님전에 서원하기를 바랍니다. 나의 부모, 나의 가족, 나의 인연, 그리고 일체 고혼 모두가 극락왕생하여 다시는 윤회에 들지 않고 청정한 서방정토에 왕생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라는 서원을 가슴 깊이 새기고 실천으로 <clears throat> 옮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기도와 염불이 빛이 되고 길이 되어 영가들은 극락의 문을 향해 걸어갈 것이며 살아있는 우리들 또한 맑고 향기로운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삼재의 성스러운 공간은 우란분절이 가르친 대로 목련존자가 아귀도에 고통받는 어머니를 구원하고자 한 지극한 효심의 불씨가 이어져 내려온 구도의 장입니다. 법우 여러분, 우란분의 공덕은 법화경 복문품에 실린 그대로 하늘과 땅이 그 한계를 알지 못하니 첨예한 이는 삼세의 업장을 소멸하고 오복이 저절로 모여들 거라고 했습니다. 오늘 동참하신 법우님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끝으로 이 법석을 위해 멀리서 와주신 효산 자한스님, 용보 진우스님, 그리고 뜨거운 삼복더위 속에서 조상님의 은혜를 함께 기리려 몸소 이 자리에 모이신 모든 법우님들께 부처님의 자비로운 가피가 함께 하시기를 두 손 모아 기원합니다. 더불어 정성껏 설판 공양 올려주신 여러 법우님께 합장으로 감사 인사 올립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마음에는 평화가, 가정에는 복덕이 충만하시기를 발원드리며 오늘 이달의 정진상을 수상하신 보현신 법우님과 그리고 여러분들의 신심과 신행생활의 경의를 표하며 이상으로 법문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잠시 공지사항 몇 가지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그래서.